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다양한 알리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들 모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판매량 많은 가정용 무선 멀티파워 툴입니다. 배터리 없는 상품으로 마키타 18V 배터리 별도로 구성하셔야 해요. 전기삽 절단 및 트리밍과 앵글 그라인더까지 가능하고요. 600rpm부터 최대 20만 rpm 작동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출력은 170W로 가정에서 사용하기 부족함 없겠네요. 전동 제품으로 벽면과 바닥 클리닝 작업하기 수월하고요. 나무 샌딩, 메탈 폴리싱과 그라인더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구성된 액세서리 통해 깔끔한 작업과 원형 타공까지도 가능합니다. 원목 커팅, 원하는 모양으로 구멍도 낼 수 있고 PVC 절단까지도 가능하네요. 가정에서 작업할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요. 기본적으로 옵션에 따라 여러 작업 도구 구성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알리 추천 D. 올인원 형태의 UV 칫솔 살균기예요. 칫솔뿐만 아니라 날면도기도 함께 수납이 가능해서요. 한꺼번에 사용하지 않을 땐 거치대 용도와 함께 UV 살균 도와줍니다. 원터치 살균 버튼 채용했고 45도의 따뜻한 드라이 살균 제공하네요. 4개의 칫솔 거치와 1개의 면도기 거치 공간 제공하고요. 안쪽엔 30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녹이 슬거나 플라스틱으로 인한 곰팡이가 서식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또한 자동으로 UV 살균이 작동하는 오토매틱 기능도 제공해서요. 꾸준히 거치된 칫솔과 면도기에 살균을 해줘 항상 쾌적한 상태 유지합니다. USB-C 단자를 통해 충전 지원하며 배터리 유지도 잘 되는 편입니다. 건조와 멸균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시간도 알려주니 활용성 좋고요. 실구매자들의 평가 괜찮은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알리 추천 3. 매일같이 옷을 다려입어야 하는 직업이 아니라면요. 대부분 다리미를 가지고 계시지도 않을 텐데요. 저 역시도 옷 다려입는 일이 거의 없지만 간혹 스팀 다리미가 필요하긴 합니다. 샤오미 휴대용 의류 스티머2 제품이에요. 수직과 수평, 어떤 상태로는 다림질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boosting 기술을 통해 고압증기를 방출해 주름을 제거해줍니다. 최초 26초 만에 빠른 스팀 릴리즈가 이루어지고요. 접이식으로 보관이 용이한 장점도 있습니다. 160mm 물탱크 채용, 잦은 물 추가할 필요 없이 한 번에 다림질 가능합니다. 일정한 온도 유지가 가능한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소재 사용했고요. 찐득이 제거와 고온 살균, 청소 속도까지 빠르게 유지를 해주네요. 실크 소재를 비롯해 나일론 파이버, 울, 플랙스, 코튼 소재까지 사용하세요. 특히 잦은 출장 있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4. 자전거용 휴대용 미니 공기타이어 펌프 제품이에요. 요즘은 전천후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전천후 제품의 경우 휴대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크기 때문에요. 자전거를 즐겨 타는 분들은 이런 작은 제품을 선호합니다. 자전거 탈 때 짐을 최소한으로 가지고 이용하기 때문이죠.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크기가 매력적이고요. 대형 LCD 디스플레이 채용의 타이어 공기압 측정이 가능합니다. USB-C 충전 방식 제품으로 무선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네요. 자전거, 농구공, 바이크 정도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요. 불과 152g밖에 되지 않아 휴대성 참 좋습니다. 최대 150 psi까지 바람 넣을 수 있고 완충 시 90분 소요됩니다. 타사 제품에 비해 더 높은 압력바 제공하는 인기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5. 삼성 갤럭시 S20 플러스용 AMOLED 디스플레이 패널이에요. 해당 판매자 상품을 보면 다양한 디스플레이 판매 중이에요. AMOLED 디스플레이 자체가 비싸다 보니까요. 깨지거나 AS 기간 지났을 때 수리비 걱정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디스플레이만 구매합니다. 동네 사설 수리업체 통하면 꽤나 저렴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AS 기간 지난 제품 수리비까지 고려하면 솔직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특히 디스플레이는 유독 가격대가 비싸다 보니 선뜻 수리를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은근히 깨진 화면 그대로 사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스마트폰이 있다면 모델에 맞는 패널만 구입하세요. 사설 수리업체 통해 저렴한 공임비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알리 추천 6. 기술의 발전이 참 좋은 분야인 스마트폰 3축 짐벌입니다. 한때는 수십만 원 이상의 고가 제품이었다면요. 지금은 불과 10만원 미만의 선택지가 많아진 제품입니다. 3축 짐벌 F8 모델은 저렴한 가격에 3축을 지원하는 모델로서요. 한층 더 안정된 stabilizer를 통해 원하는 촬영 도와줍니다. 수평과 수직 촬영 가능하고 320도 파노라마 회전 촬영 지원합니다. 손잡이에 위치한 버튼을 통해 한번 클릭으로 사진과 영상 촬영 도와주고요. 최대 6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조이스틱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빠르게 활용할 수 있고요. 원하는 각도를 미세하게 조절까지 쉽게 제공해 활용성 뛰어납니다. 스마트폰 자체의 액션 모드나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긴 하지만요. 3축 짐벌이 제공하는 특유의 안정적인 촬영을 대신하긴 아직 부족합니다. 저렴한 금액에 제대로 된 3축 짐벌의 안정적인 촬영 환경 만들어보세요. 알리 추천 7. 이번에 새로 사용 중인 게이밍 마우스인데요. 보통 짭슈라로 알려진 제품 중 하나인 Incott G23 시리즈예요. 지슈라와 거의 흡사한 디자인으로 그립감 상당히 좋고요. 오히려 스펙적인 면에선 로지텍 지슈라보다 훨씬 더 좋답니다. 일반 모델은 PAW3395 센서 탑재, 프로 모델은 PAW3950ES 킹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 모델엔 AK 수신기 기본 제공합니다. 키보드처럼 클릭 스위치 hot swap을 기본 제공합니다. 원하는 스위치 구입해서 쉽게 교체해가며 사용할 수 있어 굉장히 편하더군요. 특히나 무소음 스위치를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대부분 클릭 소음이 있다 보니 원하는 무소음 마우스 찾기 어려워요. 스위치 교체가 자유로운 데다 기존 4종의 후아노 스위치 제공합니다. 포함된 스위치에 완전 무소음 스위치도 존재합니다. 45,000 DPI 지원의 스펙만큼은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훌륭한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8. 기존 휴대용 모니터와는 화면 비율이 좀 다른 제품입니다. ZSUS 14인치 15:10 화면 비율 제품이에요. 대부분 16:9 화면 비율을 갖추고 있었기에 다소 생소하실 텐데요. 와이드 화면이 정사각형에 더 가까운 화면 비율을 제공합니다. 이는 영상 시청보단 작업 환경에 좀 더 쾌적한 화면을 뿌려주기에요. 이런 화면 비율 제품을 찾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350 칸델라 밝기, 60Hz 주사율, 2160에 1440 해상도 제공합니다. 100% sRGB 탑재했네요. 콘솔 게임 전용이나 노트북 듀얼 모니터 등 여러 환경에서 나쁘지 않아요. 다만 화면 비율이 16:9가 대세였다면 이 제품은 15:10으로 써요. 좀 더 정사각형에 가까운 화면 비율을 제공하는 것 뿐이라서요. 개인적으로 더 탐이 나는 비율의 휴대용 모니터네요. 알리 추천 9.
USB 3.0을 지원하는 HDD 외장하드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Dual bay로 되어 있어 동시 두 대 장착 가능하고요. Bay는 2.5인치와 3.5인치 HDD 둘 다 모두 장착 가능하게 제공하네요. 두 개의 HDD 장착 후 전원 버튼 3초간 누르면 자동 백업도 지원합니다. 단일 최대 20테라 하드디스크까지 인식을 하고요. 동시 최대 40테라 하드디스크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요즘 PC들이 하드디스크 장착 가능한 공간이 많지가 않아서요. 데이터를 관리하고 백업하는 분들은 보통 손쉽게 도킹 스테이션을 이용하죠. 필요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HDD를 도킹 스테이션에 연결한 후에 작업을 하면 되기에 데이터별 분리 저장을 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2.5인치 2대 혹은 3.5인치 2대 장착 가능하고요. 각각 한 대씩 사이즈별로 동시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2.5인치 SSD도 장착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성만큼 꽤나 괜찮습니다. 국내보다 저렴한 금액대의 활용성 좋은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알리 추천 10, 누적 판매량 1만 건이 넘고 평점 4.8점 2,900개의 리뷰 상품입니다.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 R36S보다 더 인기 좋은 제품이에요. 4.96인치의 와이드 화면 비율에 1280에 720 해상도 갖췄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형태의 비율 제품이라서요. 게임을 와이드한 해상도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네요. 오픈소스인 리눅스 기반으로 무드 LED 제공하고 5000mAh 배터리 탑재, 최대 5시간 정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1W 2개의 빌트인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하고 있고요. 무려 26종류의 에뮬레이터 구동이 가능해 게임에서만큼은 다른 기종과 비교해도 될 만큼 굉장히 많은 게임 지원합니다. 옵션에 따라 게임 메모리 선택 구매 가능합니다. PSP 게임까지 지원하니 가성비로는 가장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11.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FLEXTAIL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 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데시벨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2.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인기 제품인 HY300의 업그레이드 버전 소개해드려요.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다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3. 노트북에 부족한 USB 포트를 확장시켜주는 제품이죠. 베이스어스 USB 3.0 멀티허브 포트 소개해드려요. 대부분 노트북에서 부족한 포트 확장용으로 많이 쓰는데요.
은근히 확장 케이블 연결해서 데스크탑에서도 많이 써요. 데스크탑 본체에 연결 후 부족한 포트 확장용으로 이용하죠. 베이스어스 제품으로 품질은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고요. USB 3.0 포트 4개 탑재되어 있고 plug and play 지원합니다. 최대 5Gbps 전송속도 보여주기 때문에 데이터 백업용으로도 괜찮고요. 많은 무선 제품이 2.4기가 dongle을 이용하기 때문에요. 무선으로 사용하기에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USB 포트 한계가 있어요. 이럴 땐 멀티포트를 이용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겠네요. 상품에 따라 케이블 길이가 다르게 판매 중이기에요. 데스크탑에서 쓰실 땐 긴 케이블 선택하시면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알리 추천 14 월간 QCY에서 QCY 멜로버즈 네오 제품으로 커널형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블루투스 5.3 지원의 투명 충전 케이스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 탑재해서요. 이어셋 배터리 충전 및 충전 케이스 충전 용량 확인 가능합니다. 4개의 ENC clear 마이크 탑재해 통화 음질도 좋아졌습니다. 10mm 드라이버 채용해서 음질도 전작만큼의 품질 유지해줍니다. 두 대 동시 연결 가능하고 최대 24시간 배터리 사용할 수 있고요. 터치 컨트롤로 다양한 기능 조작 가능합니다. 재생 시 유닛당 6시간, 통화 시 4시간 이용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 포함해 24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IPX5 등급의 방수 지원하며 0.00068ms의 지연율로 게임에서도 괜찮습니다. 워낙 자주 등장하는 QCY 이어폰으로서요. 품질이나 기능의 변화가 있는 만큼 신제품 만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알리 추천 15, 앵커 737보다 상급 제품인 앵커 프라임 라인입니다. 3in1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27,650mAh 보조 배터리이고요. 비슷한 디자인 때문에 모델을 채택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개인적으로 프라임 계열 제품 구입을 추천드려요. 전용 무선 충전 독 스테이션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조 배터리를 전용 무선 충전 독 구매하시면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PD 100W 속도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확실히 편의성이 높습니다. USB-C 단일 최대 PD 140W를 지원하며 동시 충전 시 최대 PD 250W 지원합니다. 앵커 앱 지원과 사운드로 보조 배터리 위치 찾을 수 있고요. 실시간 통계를 통해 스마트 충전으로 장치 배터리 수명을 최적화 도와줍니다. remaining 대형 그래픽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정보 제공하고요. 대화면으로 다양한 충전 정보 확인 가능한 게 꽤나 유용합니다. 블루투스 통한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꽤나 신선합니다. 보조 배터리 중 가장 많은 기능과 충전 정보 제공하는 고급 제품으로요. 앵커 보조 배터리 중 최상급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6, 운전자들의 워너비 상품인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이미지본 제품으로 올해 새롭게 출시한 11.3인치 모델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으로 5초 부팅으로 부팅 빠릅니다. 단독 체험 영상을 만들어드린 적 있는 모델이고요. OBD픽보다 개인적으로 이미지본 제품을 선호하는데요. 댓글 일부를 보니 버그나 느려짐이 발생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만 이미 몇 해에 걸쳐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서요. 이런 문제를 딱히 경험을 해보지 못했던 부분이어서요. 이런 분들껜 OBD픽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십사 권장해드리고요. 저처럼 자동화면 밝기 기능이 꼭 필요한 분들이라면요. 현재는 이미지본 제품밖에 자동화면 밝기 기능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정 원하는 기능 때문에 구입하는 만큼 꼭 후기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세요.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